태근,
9kg네.
태근아, 이거 봐.
음,
8.9
태근, 이거.
이거 뭐야?
왜 이거, 이거, 안티푸라미 로션.
kg예요. 9.
아, 이거 봐.
새,
응,
네,
킨,
응.
필요해요.
개미, 자전거, 우산, 나무,
8.9.
구름, 다람쥐, 음,
좋아요. 8.9 좋아요. 8.9
북,
맞아요.
8.9
곰,
맞아요.
좋아요.
음, 가마, 개비. 한 개 또 남았어.
음, 이거다, 이거.
음, 코끼리,
어, 그래.
어, 이거도, 태근아.
음.
토끼,
이거 애기 좀 집에 가던지 하라고.
이거, 이거도, 태근아.
악어, 모자.
아이고.